아프리카 티비엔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에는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많이 좀 눌러주세요. 따봉!
전부 다 이렇게 박스, 박스 처리가 돼 있어요. 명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그죠?
아, 막 그 명품 포장 처리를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막 장갑 끼고 막 이렇게 포장해 주시고 이러셔서 너무 부담스러웠지만 일단은 그 명품 하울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이게 상대적 발탁감을 느낀다고 하시면 저희가 먼저 사과드릴게요.
음.
저희가 악플도 감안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예, 예.
제가 가져올게요.
예, 예, 여보.
되게 양이 좀
여러분 일단 그 명품 하울이고, 제가 이거를 들고 오면서 이렇게 이렇게 들고 오면서 페리스 힐튼처럼 요크셔, 요크셔 테리어 끌고 오면서 핑크 추리닝 입고 갔다 왔습니다.
얼이빵이 권희연우님.
나이키 아니에요. 어떻게 이거 나이키로 비교를 하노?
나이키라뇨.
음.
일단 여러분 그 상대적 발탁감을 느끼게 해서 죄송합니다. 저희가 그 명품을 일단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희가
야, 이거 너무, 너무 많이 볼 것 같은데.
저희가 아직 그런 명품을 살 급이 안 되지만 저희가 이제 샀으니까 대리만족 해주시고, 한 매장에서만 샀어요.
아, 짝퉁 아니에요. 이거 진짜 진품이에요. 진짜 진품.
한 매장에서만 샀습니다.
저희 그래서 일부러 가격이랑 그런 것도 안 뗐어요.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교촌치킨이라니요.
<laughs> 교촌치킨. <laughs> 교촌치킨 아니에요. 아니 이거 박스 보고, 이거 박스 보고 교촌치킨이라 하신 분 있는데.
하나, 둘, 셋.
둘, 셋.
짠!
짠! G 브랜드 여러분.
G 브랜드를 이렇게 많이 샀어요.
<laughs> 어, 저 언제 구찌, 구찌라 했어요. G, G사 제품을 했지.
영수증 어디 있어요? 영수증. 그럼 가격 먼저 불러드릴게요.
일단 이게 세 개로 나눠져 있어요. <laughs> 여보 잠깐만, 사천 원짜리는 뭔데?
아, 그거는 포장비.
아, 와!
여러분 사실, 여러분 사실은 이거, 여러분 사실은 이거 포장을 안 해주셔서 저희가 포장비를 따로 지불을 했어요. 사천 원.
포장비를 이만큼 뭐 영수증 끊어서 사천 원인데.
음, 이거 하시면서 약간 인상 쓰시더라고요. 지오다노 이거 포장해주시는 분이,
사장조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포장해주시는 분께서 어, 이거 명품인 줄 아나, 짜증나네.
음.
포장하울.
포장하울. 이게 저희가 포장을 해달라니까,
일단 빨리 보여드리죠. 예, 예. 어, 가격.
이거 포장을 해달라니까, 아, 포장돼요?
음.
이렇게 물어보니까 당연히 된다 이러더라고. 근데 각각 포장해주세요 하니까 놀라셔가지고, 예?
우리 진,
각각이요? 이걸? 이러면서.
이거를 저희가 여러 개 샀어요. 진짜 뭐 셔츠 몇 개, 티 몇 개, 바지 몇 개를 샀더니 따로따로 품목별로 포장해주세요 했더니 이걸 각각이요?
음. 야, 진짜 많이 썼다.
여기 지오다노예요.
야,
우리 이거 빨리 진짜 명품 하울처럼 보여드리자.
뭐 테이프 붙여놨노? 칼가워요.
아니 아니 이거 내가 손톱으로 뗄게. 아니 명품 하울처럼 진짜로.
아, 라라다.
따라다라따.
역시, 아, 먼지가 묻을까봐.
역시 여러분 명품은 여, 여러분 명품은 아, 비닐, 비닐장 갖고 와봐.
야, 장갑 껴, 장갑. 장갑, 장갑 껴야 돼. 장갑.
공기 중에 산화될까봐 이렇게 비닐 처리가 돼 있어요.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
따라다라따.
이거가 무려 장당, 무려 장당 일만 원.
<laughs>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 얘들아.
이거 착, 착샷 보여드릴까요? 착샷?
착착?
윤희님 후원 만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거,
여러분 이 영롱한 색깔 좀 보세요.
이거, 이거 색깔이 파란색도 아닌.
도 아닌 게 아주 그냥 영롱합니다.
이거는 명품이니까 다 이름도 있어요. 얘는 로라, 얘는 로라, 얘는 민트 색깔, 영롱한 민트 색깔이니까
로라?
육군형 농수.
눈이 똥이야. 때려쳐.
색, 이렇게 잠깐만 기다려봐.
정엘스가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입어보, 입어볼게요. 입어보.
어, 이 착샷 착샷.
그럼 착샷 이거 진짜 너무 이뻐. 내가 이거 입었는데 너무 이뻐서 이걸 지금 다섯 개 샀어요.
어, 이뻐. 내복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인데,
<laughs> 이거
얼빵
어, 무슨 소리 하세요
이쁘다니까?
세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지금.
얘는 데이지. 얘는 민트 색깔이니까 데이지. 얘는 백합.
백합.
얘는 백합 명품이니까 백합.
백합은 두 개 있어.
아니 얘는 릴리.
똑같은데?
릴리.
똑같은 색깔인데?
릴리.
릴리,
릴리. 얘는 블랙스완.
스완,
블랙스완. 블랙스완까지 해서 총 다섯 벌 해서 여기서 오만 원이 나갔어요.
스완. 아이고.
자, 로라, 데이지, 백합, 릴리, 블랙스완 가져가세요. 원래 명품이라는 게 진짜로 내가 저거를 소화할 수 있을까? 내가 저거를 과연 내 몸에 착용할 수 있을까 싶은데 딱 몸에 붙더라고요.
음.
역시 비싸고 봐야 돼.
나이키 아니에요. 따라다다따.
따라다라따 따다.
오?
역시 또 그 공기 중에 산화되지 말라고 그 미농지 처리를.
아, 또 미농지를 또 겹쳐놨네요.
여러분, 샤스.
여러분, 여러분들이 샤스 입은 걸 하고 하도 보고 싶다 그러길래 샤스.
여러분들이 샤스 입은 거를 너무 너무 원하셔서 저희가 또 대리만족하기 위해 샤스를 입었습니다. 샤스 이거는
얼이빵이 건우연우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거 비싼 거예요. 이거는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샤스 하나가 삼만 오천 원 진짜 장난 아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각각 입을 거.
렉스턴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저걸 각각 포장해줬던 점원 표정이 어땠는지 상상이 가네요. 키키으.
<laughs> 진짜 그 표정 좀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저번 이거 저희 저번 표정이 사실 별로 안 좋으셨어요.
왜냐면 그 뒤에 줄이 이빠이 서 있었거든.
왜냐면 그 동성로 지오다노의 줄이 이거 포장해 주실 때 사실 줄이 길었거든요.
오만 여우빵블레스유님.
응, 뒤에 사람들이 엄청 길게 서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저 각각 포장해달라니까 에?
네?
각각이요?
각각 이게 한, 한 번에 아니고요?
짜증나, 때려치던가 해야지 이러시더라고요.
극한 직업 동성로 지오다노 점원.
<laughs> 오케이.
<laughs> 되게 목소리가 <laughs> 그렇네요.
오, 되게 목소리 격양, 격양되셨.
굉장히 저희 지금 직원분이 얘기하신 줄 알았어요.
어, 직원분이 극한 직업! 뭐 이러면서.
그리고 저희가 같이 입어볼게요.
예. 샤스. 뭐 명품, 명품이 따로 없죠?
어우, 야, 우리 명품, 명품관 직원 같은데?
손님, 손님 또 손 떼세요.
손님, 안녕하세요.
손님 에이치앤엠은 저기 있습니다. 여기 명품관이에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삼만 오천, 여러분 삼만 오천팔백이십 원.
오천팔백이십.
명품은 이십 원도 다 받아요.
음.
시장 같아봐 이십 원 안 받거든요.
음.
명품관이니까 이십 원 다 받더라고요.
짠.
짜라짜라짜. 여러분, 게이들이 좋아하는 바지가 뭔지 아세요?
어. 뭔데?
일단은 제일 아무것도 안 입는 걸 제일 좋아하지만 그 다음은 슬랙스. 슬랙스입니다. 이거 하나 포장돼 있어요.
<laughs> 이거, 맞다. 이거 할 때, 저, 그, 점원이 물어보셨어요.
점원께서 아구를 좀 세게 무시더라고요.
어.
이거 하나 포장하실 거예요? 이렇게 아구를 세게 무시면서 하나 포장할 거냐고 되물으셨던 직원님 죄송합니다. 저희가 이제 그 컨텐츠를 하느라 <laughs> 죄송해요.
맞습니다.
이거 하나 더 따로 포장하시는 거예요? 라고 이제 아구를 꽉 무시고 물으셨던 점원님 죄송해요.
근데 이게,
삼만 구천팔백 원.
이게 비싸네.
이거가 마지막인데 이건 빵이 거예요. 빵이가 오늘 과소비를 했어요. 사실 난 좀 빈정상했어.
뭔 과소비를 해.
좀 빈정상했어. 나는 내 개인적으로 산 거는 사실 저 슬랙스 하나밖에 없는데 빵이는 자기 개인적으로 이 과소비를 하더라고요. 스트레스를 풀어야 되는 건지 뭔지.
뭔 과소비예요. 나 과소비 안 했어요, 여러분.
뭐 이러 부부싸움 나 이러다.
과소비 한 적 없어.
진심 박스가 과소비임. 면봉이 내가 온 같은데?
<laughs> 저는 청바지를 좋아해요. 청바지 그냥 흰 티 입는 걸 좋아해요.
면봉이 아니 면봉이래. 우리 여보는 청바지를 좋아해요.
그래서 청바지를 두 개.
이게 이게 비싸. 이게 비싸.
이게 뭐 비싼데?
좀 놀라실 거예요. 이거는 오만 구, 오만 구천팔백 원.
<gasps> 비싸네? 오, 비싸네. 나 몰랐다.
어, 짜증나. 이것도 오만 구천팔백 원.
이건 C사 컨셉 원.
이거는 컨셉원이에요.
그래서 비싼 거다.
그러니까 지오다노 안에서도 워낙 부담스러운 지오다노지만 그 안에서도 컨셉원이라고 그 디자이너가 따로 그 작품을 만드는 컨셉원이라는 브랜드가 따로 있어요.
어. 음.
컨셉원. 또 아시는 분은 별로 없을 텐데, 그래서 이게 총 저희가 한 이십구만 얼마, 포장비까지 해서 한 삼십만 원 정도를 저희 과소비를 좀 했고, 그 상대적 박탈감을 좀 느끼시겠지만, 어, 이건 서비스, 여러분 이건 서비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이것도 샀다.
더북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laughs>
그걸로 열 개 각각 포장해주세요.
그걸로 열 개 가끔 포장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동네 시장 같았으면 이거 서비스로 줄, 서비스로 줄 법도 하거든요.
음. 그럼 그럼.
동네 시장 같았고 여기 그 죽도시장이나 여기 저기 어디 시장 가봐.
음.
이거 이 정도 샀으면 이거 서비스로 줘야 되는데 이것도 돈 주고 샀어요.
받았어, 이거 돈을.
이것도 돈 받았어요. 이거는 흰티 세 개.
이거는 흰, 흰티 반팔, 흰 반팔티 세 개. 제가.
서비스 아니에요. 저희 다 돈 지불하고 왔습니다.
음, 전 그냥.